강문경이 일본 무대를 뒤흔들었다. 설운도 그는 어디서든 빛난다. 폭풍 속에서도. 그런데 충격적인 무대 후일담 공개. 관객들은 소름 돋은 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도쿄 한복판을 가른 짙은 어둠이 서서히 빛에 물들기 시작하던 그날 밤, 일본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공연장 앞에는 인파가 몰려들었다. 그 인파의 목적은 단 하나였다. 물폭풍 가창력으로 한국에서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오른 트로트 가수 강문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는 열망이었다. 그는 단 삼십 초면 모든 것을 휩쓸어버린다는 소문을 몰고 다녔다. 게다가 한국 트로트의 산증인인 설운도마저 그를 어디서든 빛나는 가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괴물 같은 재능이라고 극찬했다. 관객들 사이에서는 도대체 어떤 무대를 보여주기에 이렇게 대단하다는 거지? 하는 호기심과 기대감이 폭발 직전이었다. 그러나 막상 공연장에 입장하고 나서야 관객들은 긴장 어린 분위기를 실감했다. 왜냐하면 무대 앞에 설치된 거대 분수 장치와 다양한 특수효과 장비들이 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다. 일본 측 스태프들은 줄곧 이 장비들은 안전 테스트를 무사히 마쳤다라고 자신 있게 말했지만 실제 공연장에서 그 거센 물줄기가 사람들에게 어떤 충격을 안겨줄지 예측하기란 쉽지 않았다. 그저 강문경은 무대에서 폭풍을 만들어낸다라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퍼져나가면서 기대와 동시에 묘한 두려움까지 감도는 분위기였다. 오후 아홉 시가 조금 넘었을 무렵 다른 출연자들의 공연이 모두 끝나고 드디어 무대 전체가 암전으로 들어갔다. 관객들의 시선이 일제히 무대 중앙에 쏠렸다. 심장을 두드리는 베이스 음이 서서히 깔리더니 강문경의 실루엣이 캄캄한 무대 위에 드러났다. 그 순간 공연장 뒤편에서부터 낮게 깔리는 함성이 터져 나왔다. 그리고 이내 사방에서 형형색색의 조명이 번갈아가며 강문경을 비추었다. 무대 중앙에 선 그의 눈빛은 이미 준비된 폭풍을 예고하듯 선명하게 반짝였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본능적으로 숨을 죽였다. 강문경 특유의 짙은 음색이 낮게 깔리면서 그 깊은 울림이 공연장을 조금씩 채워나갔다. 노래는 마치 고요한 바다를 연상케 했지만 동시에 언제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지 모르는 위태로운 긴장감이 엄습했다. 그러다 정확히 삼십 초쯤 지나자 그는 순식간에 고음을 폭발시키며 특유의 파워풀한 창법을 선보였다. 그리고 동시에 무대 앞 분수 장치에서 굉음과 함께 어마어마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왔다. 순식간에 물안개가 공연장을 뒤덮었고 관객들은 와! 하는 비명과 함께 의자에서 몸을 반쯤 일으켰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었다. 갑작스러운 물폭탄 같은 퍼포먼스에 이어 조명은 또 한 번 암전과 같은 패턴으로 깜빡거리더니 강문경의 목소리가 곧장 무대 뒤편을 타고 올라가며 두 번째 고음 파트를 내질렀다. 그 시점에서 공연장 양옆의 스피커에서는 귀청이 울릴 듯한 사이드 베이스가 터져 나왔고 조명 또한 마치 번개처럼 강문경의 몸을 가르며 쏘아졌다. 노래와 퍼포먼스가 하나로 합쳐지자 공연장 안은 완벽히 폭풍 한가운데에 던져진 듯한 아수라장이 되었다. 설운도 역시 이 현장을 직접 지켜보고 있었다. 한편에서는 설운도가 굳은 표정으로 무대를 바라보다가 곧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을 내뱉었다라는 후일담이 들려왔다. 공연이 끝난 뒤 진행된 간단한 인터뷰에서 그는 내가 평생 봐왔던 무대 중 가장 강렬한 장면이었다. 강문경은 진심으로 노래하는 사람이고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교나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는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에너지는 어디서든 빛을 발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는 무대가 끝난 후에 벌어졌다. 강문경이 마지막 곡을 마무리 짓고 무대 뒤로 퇴장했을 때 관객들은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는 것이다. 대개 다른 가수의 공연이라면 노래가 끝나면 기립박수와 함께 환호가 터져 나오는 게 정상이다. 그러나 이날 공연장은 일순간에 얼어붙은 듯한 침묵에 빠졌다. 이유는 바로 방금 전의 퍼포먼스가 너무나 강렬해 관객들이 현실 감각을 잠시 놓아버린 듯 보였기 때문이다. 공연장 곳곳에서는 눈시울이 붉어진 이들도 눈에 띄었다. 한 일본 관객은 마치 물폭풍 속에서 꺼내지 못한 나의 감정이 폭발했다. 눈물이 나는지 몸이 떨리는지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소감을 전했다. 그러던 중 일부 관객이 무대 앞쪽으로 천천히 걸어나갔다. 그들은 여전히 무대 장치에서 떨어지는 잔물방울에 옷자락이 흠뻑 젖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불만을 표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이 무대는 하나의 축복이었다며 서로를 얼싸안고 기념사진을 찍는 광경이 연출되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즉시 강문경 물폭풍 실화녀 단 삼십 초 전율 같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대부분 살면서 이런 무대를 처음 봤다. 일본에서도 이런 퍼포먼스가 가능하다니 충격적이다라는 찬사를 남겼다. 무대 뒤편에서 강문경은 스태프들과 포옹을 나누며 일본 관객들께 정말 감사하다. 그리고 이 무대에 서기까지 함께 애써준 모든 스태프들에게 고맙다고 연신 고개를 숙였다고 한다.
놀랍게도 일부 스태프들은 울먹이며 이런 공연을 만들어낸 것은 우리의 업적이기도 하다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알고 보니 이번 무대를 위해 한국과 일본의 여러 팀이 수개월 동안 협업했으며 공연장 환경과 안전, 관객 동선까지 미리 시뮬레이션해가며 완벽한 무대를 준비했다는 후문이었다. 문제는 이 충격적인 무대 후의 반응이 일본 음악계 전반에 걸쳐 돌풍을 불러왔다는 점이다. 다음날 도쿄의 주요 언론들은 한국 트로트가 여기까지 발전했단 말인가, 강문경, 단 삼십 초 만에 일본을 삼키다와 같은 과감한 헤드라인을 내걸었다. 심지어 설운도도 놀란 괴물 가창력, 세계로 뻗어나갈 기회라는 분석 기사가 나오자 일본 내 여러 기획사와 제작사들이 본격적으로 강문경과의 접촉을 시도하기 시작했다. 무엇보다 관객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공연 이후 줄곧 일본 각 지역 커뮤니티에는 이제부터 트로트에 관심을 갖겠다, 한국어 가사를 배워서라도 강문경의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다는 이야기가 넘쳐났다. 그리고 가장 소름 돋는 후일담은 몇몇 관객들이 공연을 마치고 귀가한 뒤에도 한동안 공연장에 울려 퍼진 강문경 목소리가 귀에서 떠나지 않아 잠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밝혔다는 점이다. 마치 폭풍이 지나간 뒤에도 여운이 계속 맴도는 것처럼 그의 무대는 사람들의 감성을 단단히 붙잡아 놓았다. 이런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어떤 이들에게는 강문경이라는 이름 자체가 초자연적인 체험을 연상케 만들었다. 설운도는 공연 이튿날 개인 채널을 통해 강문경 같은 후배를 본 게 내 인생의 큰 기쁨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삶을 불태우는 예술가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한마디는 단숨에 수만 건 이상의 좋아요를 받았다. 강문경은 이에 대한 답글로 절대 잊지 못할 도쿄의 밤이었다. 그 뜨거운 환호와 눈물, 그리고 물폭풍 속에서 함께했던 모든 순간에 감사하다. 여러분의 마음에 진심으로 파고드는 가수가 되겠다고 전했다. 이처럼 도쿄 한복판에서 펼쳐진 강문경의 무대는 하나의 사건이었다. 공연 전부터 이미 높은 기대를 받았지만 정작 끝나고 나니 그 기대조차 초라해 보일 정도의 충격과 감동을 안겼다. 그래서 공연 다음 날 아침 수많은 관객들은 여전히 공연장에서 느낀 진동에 사로잡혀 과연 어젯밤 일이 현실이었나? 라는 의문을 품었다고 한다. 그것이야말로 강문경이라는 이름의 위력이며 폭풍과도 같은 그의 노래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일본 무대가 그의 국제무대 데뷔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이다. 벌써부터 여러 나라의 공연 기획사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해외 팬덤은 빠른 속도로 형성되는 중이다. 이제 강문경은 노래 한 소절, 단 삼십 초 만에 전 세계 어디서든 마음을 흔들어 놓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만들어갈 또 다른 폭풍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날의 공연에서 잊지 말아야 할 진짜 메시지는 분명하다. 폭풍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사람은 결국 스스로 폭풍이 되어 세상을 움직인다. 설운도의 말처럼 강문경은 어디서든 스스로를 빛나게 만들고 그 빛이 관객들의 마음속으로 파고든다. 그 폭발적인 퍼포먼스 뒤에는 그의 오랜 무명 시절과 수많은 실패를 딛고 일어선 서사가 깔려있으며 그것이 곧 노래 속에 진하게 녹아들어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린다. 그래서 관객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머릿속에는 여전히 물줄기와 고음이 교차하는 환상이 맴도는 것이다. 이 모든 일들이 단 한 번의 공연, 그 짧은 삼십 초의 폭풍 같은 임팩트에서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충격은 공연 후 더욱 거세게 뒤늦은 소름으로 몰려왔다. 그날 밤을 경험한 사람들은 누구도 쉽게 그 광경을 잊지 못할 것이다. 강문경의 이름은 일본 무대에서 그렇게 새겨졌고 더 나아가 아시아 전역 그리고 전 세계로 이어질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 사람들은 이제 안다. 그는 어디서든 빛날 것이고 심지어 그가 만든 폭풍 한가운데에 스스로를 세워도 그 빛은 결코 사그라지지 않을 것임을. 강문경의 일본 무대가 끝난 후 팬들과 일본 언론은 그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공연 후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서는 예술적 폭풍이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일본 현지 팬들 역시 그의 무대에 압도되었고 그들의 반응은 즉각적으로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해 퍼져나갔다. 강문경의 공연을 직접 관람한 팬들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다. 그의 목소리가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등 소감을 남기며 그의 무대에 대한 경이로움을 표현했다. 특히 일본 팬들은 처음에는 트로트를 모르고 왔지만 강문경의 무대에서 전혀 다른 세계를 경험했다고 말하며 그의 감정이 담긴 음악에 빠져들었다고 전했다. 그의 목소리와 물폭풍 퍼포먼스는 영화의 한 장면처럼 나를 휘몰아쳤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린 팬들도 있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스토리와 폭발적인 에너지는 어디서든 빛날 재능이다라는 팬들의 의견도 이어졌다. 그들은 이제 트로트의 매력을 알게 되었다. 강문경을 통해 새로운 장르를 발견한 것 같다며 그를 향한 사랑을 드러냈다. 일부 팬들은 강문경의 일본 공연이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으로 자리잡았다고 고백했다. 일본 언론 역시 강문경의 무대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도쿄 뮤직 타임즈는 한국 트로트 이 정도까지 감정을 폭발시킬 수 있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강문경을 집중 조명했다. 일본 언론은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의 감정을 휘몰아쳤다며 그의 감정 전달력과 뛰어난 가창력에 대해 극찬했다. 또 다른 언론인 니혼 메인 저널은 단 삼십 초 만에 모든 것을 압도하는 폭풍 같은 퍼포먼스를 경험했다며 강문경의 무대가 일본 음악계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고 보도했다. 일본의 음악 전문가들은 강문경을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감정을 불태우는 예술가라며 그를 높이 평가했다. 이들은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강렬한 감정을 관객에게 직접 전달하는 작품이었다며 그의 무대 연출과 감정 표현이 특별하다고 말했다. 또한 강문경의 물폭풍 퍼포먼스에 대해 단순히 화려한 장치가 아니라 그의 음악을 더욱 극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완벽한 장치였다고 분석했다. 강문경의 일본에서의 성공적인 첫 공연은 앞으로 그의 일본 활동에 대한 기대를 한층 더 높였다. 일본 언론은 강문경의 독특한 스타일과 가창력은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이다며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다. 일본의 여러 공연 기획사들은 그와의 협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강문경의 일본 내 팬덤 역시 급격히 성장하고 있다. 강문경은 일본 무대에서 단 삼십 초 만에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하지 못한 감동과 충격을 선사하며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무대에 대한 열렬한 찬사를 보냈고 앞으로 그의 일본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커지고 있다. 강문경의 일본에서의 성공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글로벌 진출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